세 번째 시간입니다. 그동안 별일 없으셨어요? 네. 오늘 날씨가 너무 좋네요. 개나리도 피었고 벚꽃도 핀 것 같고요. 날씨가 너무 화창해요. 정말 이런 날은 나가서 걷고 싶은 날인데요. <laughs> 여러분들도 이번 주말에는 한번 나가서, 멀리는 못 가죠. 시국이 시국이니만큼. 그런데 동네 한 바퀴 정도는 돌아봐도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기분 전환으로. 우리 너무 <laughs> 집콕했잖아요. 그러니까 기분 전환으로 동네 한 바퀴 돌고, 네? 꽃이 혹시 피어있으면 꽃과 함께 셀카 한번 찍고, 노을이 멋있으면 노을이랑 셀카 찍고, 햇빛이 찬란하면 햇빛과 또 찍고, 한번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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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한번 해보세요. 기분 전환이 꽤 되실 것 같아요. 날씨가 좋기는 한데요. 그래도 이렇게 화창한 날 또 수업할 건 또 해야 되니까는요. <laughs> 먼저 공지사항 먼저 좀 얘기 좀 하고 들어갈게요. 공지사항이 있는데요. 이번 주 수업부터 유튜브에서 수업 듣는 게 아니라요. 이클래스에서 수업 들어주시면은 출석이 체크가 돼요. 그래서 이클래스에서 들어주셨으면 하고요. 유튜브는 계속 올라오긴 할 거예요. 근데 이클래스는 꼭 로그인을 하셔야 되니까 그걸 귀찮으시면은 출석은 거기서 하시고 반복 청취 하실 때는 그냥 유튜브 들어와서 똑같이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양쪽 편한 대로 이용을 해주시고요. 출석만 이클래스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방침이 바뀌었기 때문에 공지를 해드리는 거고요. 오늘부터는 얼굴이 안 나와요. <laughs> 2주간 여러분한테 인사드렸으니까 되지 않았나 싶은 생각도 있고요. 오른쪽 그림 밑에 제가 확대를 하거나 이럴 때 오른쪽 화면 밑에가 제 사진 때문에 가려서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얼굴로 수업하는 것도 아닌데 <laughs> 인사 두 번 드렸으니까 얼굴 빼도 되겠지 싶은 생각에 얼굴을 좀 뺐어요. 서운하시다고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저도 서운합니다. <laughs> 그런데 제 얼굴 여기 있으면 이렇게 딴짓 하려다가도 못하고 제가 노려보는 것 같고, 그래서 열심히 들어야 될 것 같은 마음이 생긴다는 분도 계시지만 불편하다는 분도 계시고, 그런 거 다 차치하고라도 화면이 <laughs> 확대하고 그랬을 때 잘 안 나와서요. 수업 화면이 잘 나와야 되니까 빼봤습니다. 양해해 주시고요. 다시 얼굴 나왔으면 싶으면 댓글 좀 달아주세요. <laughs> 그러면은 나올 수도 있겠죠. 네. 얼굴이 중요한 게 아니니까요. 이제 수업 한번 볼게요. 저번 시간에 저희가 한 게 포즈에 대해서 했어요. 어떤 포즈를 할 때 머리는 구로 생각하시고 가슴은 직사각형으로 생각하고 골반은 사다리꼴로 생각하고 엉덩이 구, 그리고 모든 관절은 구, 그 다음에 팔다리는 원기둥으로 생각을 하면 굉장히 그림이 심플해진다 그랬죠. 그죠? 그래서 특히나 이런 작은 귀여운 SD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구, 직사각형, 원기둥 3개만으로 다 그려지거든요. 그렇죠? 이렇게 구, 얼굴 구, 몸통 직사각형, 원기둥 4개 이렇게. 예. 그리고 요 뒤돌아선 조금 독특한 자세도 구 앞에 있고 구 뒤에 사다리꼴, 엉덩이 사다리꼴 있고 뭐지? 원기둥 2개, 이렇게 또 2개 이렇게 하면은 금방 이런 형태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것만 잘 이해를 하시면은 거의 모든 포즈가 다 나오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기본 포즈고요. 또 이제 응용 포즈를 보자면은 그렇죠? 이렇게 조금 격렬한 자세들도 구, 원기둥, 목은 원기둥, 직사각형, 사다리꼴, 그리고 또 구, 원기둥, 구, 원기둥 뭐 이런 식으로. 그죠? 이 우측과 오른쪽과 왼쪽에 이 기울기만 잘, 예, 체크를 하시면은 금방 그려낼 수가 있죠. 요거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복잡해 보이지만 사실은 구, 직사각형, 사다리꼴, 구, 원기둥, 구, 원기둥, 구 이런 형태예요. 그죠? 그런 이 화살표 방향 있죠? 이 기울기만 파악을 하시면은 쭉찍찍찍 기울기만 파악을 하시면은 원기둥 구, 원기둥 구, 뭐 직사각형으로 다 표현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뭐 운동을 좋아하는 캐릭터의 경우에는 여기다가 뭐 야구방망이 하나 쥐어주면 되는 거고요. 테니스 라켓 하나 쥐어주면 되는 거고요. 그렇죠? 그리고 마루 운동 같은 경우에는 요 도구 하나 집어넣어주면 되는 거고, 축구 좋아하는 캐릭터 같으면 축구공 하나 넣어주면 되는 거고, 굉장히 굉장히 쉬워요. 심플하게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은 굉장히 쉽게 그릴 수 있으니까 이거 잊어버리지 마시고요. 근데 오늘은 포즈를 너무 많이 <laughs> 설명을 했네요. 포즈 저번 시간에 했는데, 네, 오늘은 메인 캐릭터랑 서브 캐릭터에 대해서 이야기할 거예요. 자, 메인 캐릭터랑 서브 캐릭터, 뭐 느낌은 아시지만 어떤 큰 차이가 있는지, 그리고 좀 디테일하게 어떤 느낌으로 가야 되는지 한번 배워볼게요. 메인 캐릭터는요, 무엇보다도 주제와 스토리를 갖고 가는 캐릭터예요. 잘 이끌어가는 주요 등장인물이죠. 그래서 호감이 가고요. 개성이 있고요. 또 이제 재미있고요. 또 다양한 모션을 갖고 다양한 산업에 적응이 가능한 캐릭터여야지 한다는 그런 특징이 있고요. 서브 캐릭터의 경우는 메인 캐릭터보다 강한 느낌은 떨어지지만 그래도 뭐 개성 있는 성격과 외모, 스토리를 갖고 있으면은 이 극의 재미와 허전함을 보완해주면서 완성도를 굉장히 높여줄 수가 있어요. 이 알라딘에서 보면은 메인 캐릭터는 누구인 것 같아요? 그쵸. 지니, 알라딘, 자스민. 이 세 명이 메인 캐릭터가 되겠죠. 그러면은 여기서 서브 캐릭터는 어떤 게 될까요? 여기서 서브 캐릭터는 뭐 자파, 그죠? 아부, <laughs> 그리고 그 좀 건방진 앵무새 이아고 이렇게 되죠. 예. 메인 캐릭터의 분류를 한번 볼게요. 메인 캐릭터는요, 인물형 캐릭터가 있고요. 동물형이 있고요. 추상형이 있고, 구상형이 있고, 상상형이 있어요. 인물형은 보편적이면서 친근한 형태, 즉 사람 형태, 예, 여성형, 뭐 남성형, 크게는 그 밑에 뭐 어린이형, 청년형, 아기형, 노인형 등이 있겠죠. 그죠? 그리고 동물형 캐릭터는 사람 다음으로 친근한 형태죠. 조류, 육류, 해류, 예, 육해공, 예, 라고 보시면 되고요. 또 추상형 캐릭터는 사랑과 평화, 뭐 이런 이미지 등을 기호나 형태화한 그런 사례라고 보시면 되고요. 구상형 캐릭터는 우리가 흔히 보는 무기체의 기존 사물을 좀 더 구체적으로 시각화한 캐릭터. 아, 이거를 말로 표현하려면 어려워요. 예를 들어서 뭐 에너지 같은 거 있죠. 에너지 같은 거를 무슨 태양같이 반짝이는 구로 표현을 한다던가 뭐 그런 것들 있죠. 그런 것들을 이야기를 하고요. 상상형 캐릭터는 현재 지상에 존재하지 않는 상상형 동물이나 이미지를 얘기를 해요. 많이 아시죠? 드래곤, 뭐 유니콘, 트론 뭐 이런 애들. 서브 캐릭터에 대해서 조금 더 심도 깊게 한번 가볼게요. 자, 서브 캐릭터는 주연과 단역의 중간 정도, 조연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메인 캐릭터만큼 스토리 흐름을 끌어가지는 않지만 오히려 그래서 메인 캐릭터를 더 부각시켜주고 그게 재미를 올려주면서 완성도를 높여주는 거죠.
예를 들어서 해리포터의 도비 같은 경우, 도비는 친구형 서브 캐릭터죠. 예. 그래서 도비는 해리포터 시리즈에 등장하는 친구형 서브 캐릭터 집요정이에요. 집요정. 집요정인데 한때 도비는 말포이 가족을 섬겼는데 해리의 재취로 자유의 몸이 되죠. 그래서 집요정은 주인이 옷을 줄 때 비로소 자유로워지는데 말포이 가족이 옷을 주겠어요? <laughs> 안 주죠. 절대 해방 안 시켜주죠. 그래서 옷이 이렇게 허름한 거예요. 근데 해리의 재취로 말포이에게 양말을 받아서 해방되게 되죠. 이 도비는 왜소한 몸짓과 낡은 귀, 응? 테니스공처럼 큰 눈, 쭈글쭈글한 피부가 흔히 요정 외모와는 거리가 멀죠. 요정하면은 굉장히 귀엽고 사랑스러운 팅커벨, 아니면 이렇게 멋있는 레골라스, <laughs> 이런 멋진 모습에 익숙하기 때문인데요. 그럼에도 이 도비는 해리가 위험에 처하면은 절묘하게 등장해서 도움을 주고 또 해리포터한테 무한한 애정을 보이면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그런 캐릭터죠. 이 캐릭터 성격 한번 볼게요.
Mr. Malfoy! I have something of yours.
Mine? I don't know what you're talking about.
Oh, I think you do, sir. I think you slipped the diary into Ginny Weasley's cauldron that day at Diagon Alley.
You do? No. Why don't you prove it? Come, Dobby. Dobby?
Master has given Dobby a sock.
<laughs> 이렇게 양말을 받았군요.
What?
기억이 안 났는데.
Master has presented Dobby with clothes. Dobby is
free!
You lost me, my servant!
You shall not harm Harry Potter!
도비는 원래 굉장히 힘이 센 집요정이라고 하죠.
<laughs> 예. 이렇게 서브 캐릭터가 메인 캐릭터를 보완해주면서 그게 흥미를 이끌어줘요. 다음 서브 캐릭터 한번 볼게요. 스타워즈 시리즈의 요다. 예, 요다는 스승형 서브 캐릭터예요. 그래서 스타워즈 팬들에게 전폭적인 사랑을 받은 이 요다도 빼놓을 수 없는데, 요다가 처음 등장한 게 이 스타워즈 1이요. 처음 나온 게 1977년도라 그래요. 여러분들 태어나기도 <laughs> 전이죠. 그때는 이 요다가 puppet 인형으로 등장을 했는데요. 클론의 습격에서 이제 디지털로 재창조된 모습으로 나타났죠. 그 당시 스승님의 이미지는요, 기골장대하고 머리가 하얀 무슨 신성 같은 그런 이미지가 컸거든요. 마치 여기 이 간달프 같은 포스 있는 사람으로 상상했는데, 말도 안 되게 요런 조그만 귀여운 <laughs> 고집세 보이는 이분이 스승님이고 힘과 포스를 겸비한 스승님이라고 그렇게 나와서 굉장히, 아니 힘도 없어 보이는, 게다가 900살이나 먹었다는데 그랬는데 말도 안 되게 반전 매력을 가지고 있는 스승님이죠. 그래서 기존 퍼펫으로는 구현하기 힘들었던 광선검 결투씬을 보면서 팬들의 기대에 역시 이러면서 부응을 했죠. 그는 제다이의 정신적 스승으로 900살의 엄청난 나이로 이제 수명을 다했고요. 라스트 제다이에 깜짝 등장하면서 다시 한번 팬들의 마음을 흔들었던 그런 서브 캐릭터이죠. 한번 볼게요.
키, 나이는 900살 이상이지만 힘이 장사인 이는 누구일까요? 바로 이분! 모든 제다이 서열에서 최고 자리에 있는 대스승 요다! 자리만큼 나이도 최고!
When 900 years old you reach, look as good you are not. Hmm?
그리고 키가 어린아이만큼 작은 편입니다.
Size matters not. Judge me by my size, do you?
요다는 제다이로서의 덕목을 완벽하게 갖고 있는 유일한 자입니다. 깊이를 알 수 없는 지혜로움과
Do or do not. There is no try.
욕심 없는 마음씨. 하지만 이분은 엄청난 실력으로 무장한 희대의 제다이 전사입니다.
My ally is the force, and a powerful ally it is.
그리고 그는 그 누구도 그 어떤 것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영웅에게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 크기가 아닌 마음이라는 것을 아니까요. 광활한 우주에서 벌어지는 위대한 이들에 대한 스타워즈 포스 지침서 꼭 확인하세요.
제다 보셨나요? <laughs> 아니, 제다가 아니고 요다 보셨나요? 네.
자, 다음은 골룸 한번 볼게요. 반지의 제왕 시리즈 골룸의 다중인격의 두 얼굴형 서브 캐릭터 한번 볼게요. 반지의 제왕은 영화도 굉장히 유명했지만 영화만큼이나 유명했던 게 또 거기에 나왔던 골룸 캐릭터죠. 그래서 골룸은 영화를 보지 않은 관객들도 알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인기가 있었는데요. 흉한 외모에 아이처럼 순수한 감성, 그리고 풍파에 찌드는 거친 아주 악한 감성이 한 몸에 있어서 서로 지배하려고 다투죠. 근데 이 골룸은 외모 이외에도 명대사를 남겼죠. My precious 막 이런 <laughs> 명대사를 남겼죠. 그리고 숨을 헐떡 뛰는 듯한 그런 희한한 발성으로 아주 연예인들의 단골 성대모사 소재도 되기도 했고요. 여기 보시면 조혜련 씨가 굉장히 재밌게 모사를 잘해주셔갖고 한 번 더 큰 유행을 가져왔었죠. 우리 골룸도 한번. 저 너무 무서웠어요. 진짜. 진짜 죽어서 없어질 것 같아요. 운명인가요?
드디어 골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찾아왔지요. 빌보는 왠지 골룸이 불쌍하게 느껴집니다. 간달프의 명대사도 떠올랐지요.
도망치는 고양이처럼 눈빛이
True courage is about knowing not when to take a life, but when to spare one.
그래서 골룸을 살려주는데 후에 그의 조카 프로도 고긴스가 대신 보답받게 됩니다.
이렇게 골룸 서브 캐릭터도 한번 보았고요.
가족형 서브 캐릭터도 있어요. 우리가 이제 서브 캐릭터를 만드는데 그냥 서브 캐릭터 이런 친구형, 스승형 여러 형태가 있지만 가족형, 패밀리 서브 캐릭터도 있어요. 메인 캐릭터에 그의 가족이 있기 마련이죠. 그래서 가족형 응용 캐릭터도 대중들에게 굉장히 안정감을 어필해주고 어떤 스토리가 전개되는데 그 스토리의 그 배경이 되는, 필수 배경이 되는 그런 요소가 있죠. 아버지 캐릭터 한번 볼게요. 아버지 캐릭터는 대부분 엄격하고 자상한 자녀를 올바른 길로 인도하려는 이제 교훈적인 성격을 갖고 있는 캐릭터가 많고요. 반면에 아버지 캐릭터가 약간 이거랑 정반대로 또 술 주전뱅이에 <laughs> 도박에 이런 걸 하는 그런 아버지 캐릭터도 있긴 하지만 많이 이렇게 이제 자녀를 올바른 길로 인도해 주려는 교훈적인 성격을 갖고 있는 아버지 캐릭터가 많죠. 겨울왕국의 경우 아버지 캐릭터는 분량이 적지만 스토리에 전개되기 위해서 배경으로 꼭 필요한 경우죠. 그래서 공통적인 아버지의 성향과 스타일을 잘 반영을 해서 스토리에 적용하시면 되고요. 어머니 캐릭터. 어머니 캐릭터는 주로 안아주고 품어주는 그런 주인공 캐릭터의 버팀목이 되는 그런 캐릭터를 많이 나오죠. 보통은 건강을 생각하고 요리를 잘하시는 공통적인 우리 어머니의 모습을 떠올리면서 반영을 하시면 되고요. 또 이제 반대의 캐릭터도 있긴 하지만은요. 그리고 언니, 오빠, 누나, 동생 캐릭터. 주인공 캐릭터가 자라는 동안 챙겨주고 때로는 주인공 위해서 작은 걸 희생을 해주면서 주인공의 성장을 도와주는 그런 스타일이기도 하죠. 그리고 할머니, 할아버지 캐릭터도 있고요. 노쇠화에서 좀 약하지만 특유의 익살과 해학으로 폭소를 자아내기도 하고 연륜과 지식으로 그런 경험으로 결정적인 조언을 하는 역할을 하기도 하죠. 여기서 겨울왕국 부모님 캐릭터 한번 잠깐 볼게요.
마법이라는 것이 아렌델이나 노블드라들에게는 무척 위험한 존재로 인식이 된 게 분명해 보입니다. 왜냐하면 겨울왕국에서 아그나르 왕이나 이두나 왕비는 엘사의 마법을 무척이나 되게 조심스럽게 여겼고 엘사의 마법에 노출되지 않기 위해 왕궁의 일손을 줄인 것은 물론 성문을 닫아버리기까지 했었죠.
그렇다는 거는 엄마 아버지가 이 마법에 대해서 굉장히 잘 알고 있다는 이야기죠.
이런저런 설정으로 헷갈릴 관객을 위해서 트롤 파비가 보충 설명을 해줍니다. 파비는 하늘에 의미심장한 장면을 펼쳐 보입니다. 자, 딱 봐도 노블드라와 아렌델의 만남이고요. 이들은 화합하는 듯 보였으나 서로에게 칼을 겨눕니다.
그러네요.
크로스 모형을 만든 걸 보니까 어떤 세력에 맞서서 함께 싸우는 것을 의미하는 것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어떤 쪽으로 해석을 하든 아렌델 왕국과 노블드라, 안나와 엘사의 부모님이 어떤 커다란 사건에 휘말려 있었던 것임은 분명해 보입니다. 그렇다면 엘사를 마법의 숲으로 부른 신비로운 소리의 정체는 무엇이었을까요? 이전에 누군가도 이 신비로운 소리를 들은 적이 있었기에 숲의 정령들이 깨어난 게 아니었을까요? 엘사와 안나가 모르는 가족의 비밀, 마법의 숲만이 알고 있는 과거의 이야기가
네, 이렇게 가족형 캐릭터에서 이 부모는 그 주인공 캐릭터가 어떤 스토리를 나가는 데 있어서 배경이 되는 그런 역할을 하기도 해요. 그래서 꼭 필요한 경우이죠. 그리고 친구형 서브 캐릭터 볼게요. 친구의 역할은 상당한 비중을 차지하죠. 올라프, 스벤, 크리스토퍼. 그렇죠? 이 경우 동서양을 막론하고 많은 사례가 있죠. 각자의 개성과 힘, 의견 차이 다투기도 하지만은 중요할 때는 단합된 힘으로 적을 함께 무찌르고 문제를 해결하기도 하죠. 친구형 캐릭터 중에 헬퍼형 친구 캐릭터가 있고요. 헬퍼형은 헌신적으로 주인공을 돕는 캐릭터예요. 그래서 영리하고 똑똑해서 주인공의 이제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는 그런 스타일이죠. 주인공은 아니지만요. 이 크리스토퍼가 주인공은 아니지만 스벤이 거의 <laughs> 크리스토퍼를 좀 많이 도와주죠. 그죠? <laughs> 그리고 도움만 주는 캐릭터가 있는가 하면 도움만 받는 캐릭터도 있어요. 헬퍼랑 정반대가 되는 스타일인데요. 주인공에게 자극받아서 성격도 좋아지고 도움을 주는 스타일로 변하는 그런 캐릭터도 많이 있죠. 요 깜찍이. <laughs> 요 깜찍이도 그렇고요. 배신형 친구 서브 캐릭터. 처음엔 절친한 척, 친구인 척, 결혼할 것인 양 하다가 극적인 배신으로 반전해서 주인공을 괴롭히는 스타일. 예를 들어서 이런 한스 왕자 같은 스타일, <laughs> 화살표 이렇게 있죠. 네. 또 멋쟁이 친구 서브 캐릭터. 운동이면 운동, 외모면 외모, 공부면 공부, 무엇이든 다 출중한 스타일이지만은 교만과 자만이 큰 실수를 가져오기도 한답니다. 그래서 요런 크게 요렇게 친구 캐릭터 중에 요렇게 좀 나눠봤어요. 아, 또 있네요. 맞아, 맞아, 맞아. 뚱보 친구 캐릭터는 늘 어디 가나 있죠. 그죠? 그래서 삼국지, 삼총사, 서유기, 파워레인저, 도라에몽 이런 데는 언제나 이제 뚱뚱한 뚱보형 캐릭터가 등장을 해요. 욕심 많고 식욕이 왕성하지만은 힘이 세고 인정도 많아서 호탕하고요. 하지만 너무 오버해서 일을 망치기 일수죠. 그 유혹에 약하고 또 큰 실수를 자주 범하기도 한답니다.
예를 들어서 나루토의 초지 같은 스타일, 먹는 거에 목숨 거는. <laughs> 자, 그리고 또 약간 좀 특이한 캐릭터 중에 분리, 합체 혹은 변신형 서브 캐릭터도 있어요. 이게 메인 캐릭터로 나오기도 해요. 두 얼굴의 사나이에서 주인공이 화가 나면은 헐크로 변하죠. 근데 이 헐크는 사실 메인 캐릭터예요. 서브 캐릭터는 아니지만. 근데 뭐 여기선 서브 캐릭터로 또 이런 케이스가 있다는 걸 얘기를 하는데요. 반지의 제왕의 골룸도 몸이 분리되는 건 아닌데요. 사실 이제 지적 분리가 되는 그런 캐릭터죠. 굉장히 아기처럼 순수했다가 아주 마귀처럼 사악해졌다가 그렇게 되는. 그리고 요술공주 밍키 역시도 여러분은 뭐 아실지 모르겠는데 저 어릴 때는 요술공주 밍키가 <laughs> 세상에서 제일 재밌던 만화였는데요. 여기 요술공주 밍키예요. 이 밍키가 요술봉을 막 휘두르면은 갑자기 성인으로 변해요. 그래서 멋진 마법소녀로 변신해서 분리, 합체가 되는 이제 성인으로 변했다가 사건을 다 해결하고 나면은 원래의 요 귀여운 요술공주 밍키로 돌아오는 그런 캐릭터예요. 너무너무 재밌게 봤던 기억이 나는데요. 그리고 또보처럼 분리 합체형 로봇으로 변하는 특징을 갖고 있는 그런 캐릭터도 있죠. 자동차가 뭐 비행기로 변한다든가 자동차가 로봇으로 변한다든가, 그쵸? 네. 예. 이런 캐릭터는 여기까지 하고요. 메인 캐릭터와 서브 캐릭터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그러면은 우리는 메인 캐릭터와 서브 캐릭터 성격이라든가 어떤 특징을 갖고 있고, 아, 나는 그러면은 메인 캐릭터를 어떤 스토리로 끌어나가야 되겠다, 어떤 개성을 담아서 끌어나가야 되겠다, 약간 머릿속으로 지도가 좀 그려지시나요? 서브 캐릭터는 그러면 어떤 식으로 끌어나가야지 하는 그런 게 머릿속에 좀 그려졌으면 싶은 마음에서 이렇게 보여드렸어요. 자, 제가 과제를 냈었죠. 과제가 뭐였냐면은 저번 주에 캐릭터의 다양한 포즈 2개 하고요. 메인 캐릭터 이외에 서브 캐릭터도 한번 만들어 보라는, 서브 캐릭터 한 두 개 정도, 한두 개 정도 만들어 보라는 과제를 냈었는데요. 이거 보시고 어떻게 머릿속에 조금 정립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과제는 미리 냈어요. 미리 이제 이런 과제가 있겠다 하고 염두에 두고 이 수업을 들으면 과제할 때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서 미리 일단 던져 드렸어요. 그래서 과제 제출은 3월 말일까지 하시면 되니까는 요거 보셨으면은 그거를 머릿속에서 잘 정리하셔서 그런 아이디어 스케치를 잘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은 이론 수업은 여기까지 할게요.
네, 날씨도 좋은데 주말에는 그래도 산책이라도 가시고 셀카라도 찍으면서 재미있게 보내세요. 자, 수고하셨습니다.